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욥기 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 읽는 세라는 성경으로 말씀 찾아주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욥기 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욥기 십칠 장 구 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 욥기 십칠 장 구 절 말씀을 근거로 의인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사무엘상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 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라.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니라. 행동을 다 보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의인으로 또 손이 깨끗한 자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항상 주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의롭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의인의 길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세상은 거짓과 위선, 탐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서로를 미워하고 질투하고 거짓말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의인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다윗처럼 고백하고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 시편 십팔 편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인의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오늘은 다윗을 통해 의인은 어떤 길을 살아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윗은 처음부터 부유하고 높은 자리에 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아버지 집에서 양 몇 마리를 치는 작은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가족들은, 아니, 다윗의 가족들은 어느 누구도 다윗을 인정하지 않고 눈여겨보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은 블레셋의 힘이 센 거인과 싸워 이겨 큰 공을 세워도 사울 왕의 미움을 받아서 수없이 많은 죽음의 위기를 넘기고 이십 년의, 이십 년 동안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눈여겨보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칭찬하시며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다윗이 지금까지 있던 모든 사람들 중에서 최고의 부자라고 합니다. 다윗은 육백 조의 성전 건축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고 육천억 원의, 육천억 원을 아들 솔로몬에게 유산으로 넘겨주었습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강건함과 장수의 복과 또 평강의 복과 전쟁에 승리하는 복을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어떻게 다윗은 이처럼 많은 복을 받은 축복의 사람이 되었을까요? 다윗은 이처럼 고백합니다. 우리 시편 십팔 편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의를 따라 상 주시고 내 손의 깨끗함대로 하나님이 갚으셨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성공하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거룩함과 깨끗함입니다. 내 겉모습이 깨끗함이 아니라 내 마음이 깨끗해야 합니다. 깨끗한 것이 능력입니다. 구별된 삶이 능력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 세상 풍조대로 사는 것 모두 틀렸습니다. 인생의 성공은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성령과 말씀 안에 힘쓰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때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우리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유년 초등생 모두는 의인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거짓과 탐욕이 가득 차 있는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또 한, 하나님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깨끗하고 구별된 의인의 길을 의인이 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